여러분, 언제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까? 언제 우리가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셨습니까? 많은 경우에 청소년 때 또는 청년 때 저녁 집회, 수련회 저녁 집회 가서 동성으로 기도하다가 또는 나무뿌리 뽑고 산기도 하다가 때로는 설교 말씀 듣다가 불 끄고 갑자기 기도하자고 그래서 이게 뭐야 하다가 어느 순간에 내 입에서 방언이 터지고 어느덧 예수님이 믿어지고 회개가 나오고 주님 영접했던 기억들이 있지 않으십니까? 많은 경우가 그런 경험이 있어요. 근데 잘 생각해보면 그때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? 왜 예수님이 믿어졌을까요? 그때 왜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오셨을까요? 그때 뭐 분위기가 좋았습니까? 아니면 교회 오빠가 잘생겼나요? 아니면 그때 밴드가 좋아서? 아니면 강사 목사님 말씀이 좋아서? 이유는 하나였어요. 그때 그 밤에 우리는 평소에 안 하던 걸 했어요. 그게 뭐였어요? 회개였어요. 맞아요. 우리가 다 다른 기도원에서 다른 처소에서 다른 목사님 말씀 듣고 다른 밴드와 예배했지만 우리 모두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다면 그 시간 우리는 회개했어요. 그래서 정말 내가 지금까지 괜찮다고 믿었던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얼마나 더럽고 얼마나 추하고 예수님 앞에서 얼마나 더러운 것인지를 깨닫고 그게 너무너무 역겨워서 견딜 수 없이 다 토해냈어요. 다 게워냈어요. 밤새 나도 모르게 성령께서 방언으로 다 토하게 하시고 나를 통해 다 회개하게 하시고 그리고 나서 내 마음속에 진정한 평강이 임했어요. 저도 중학교 일 학년 수련회에서 그렇게 예수님을 만났거든요. 그런데 그때 그 감동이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아요. 그 감동이 그 이후에 없었어요. 솔직히 없었어요. 왜요? 중학교 일 학년 때는 회개가 쉬웠어요. 저의 길을 버리는 게 쉬웠어요. 별로 간 길이 없기 때문에. 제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저를 맡기는 게 쉬웠어요. 내가 가진 게 없으니까. 근데 그 이후로는요, 회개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왜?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, 일 악물고 정말 죽자사자 왔는데 이걸 내려놓고 내 길을 내려놓고 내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 저를 쓰시옵소서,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 개코딱지만한 걸 해놓고 그걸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붙잡고 하나님 이건 안 돼요, 이건 안 돼요 하다 보니까 회개를 못하는 거예요. 여러분, 너무 창피한 게 목사가 됐는데 회개가 안 되는 거예요.
한 가정이 교회를 떠났는데 죽고 싶게 아픈데 한 팔이 떨어져 나간 것 같이 아픈데, 아프면 뭐예요? 왜 아픈지를 떠올려 보니까 그 영혼이 불쌍해서 아픈 게 아니더라고요. 이제 광야로 나가면 저 영혼 어떡하지? 그래서 아픈 게 아니고요. 저 영혼은 어느 교회 가지? 어떻게 살지가 걱정되는 게 아니고요. 혹시라도 사람들이 목사님 설교가 안 좋아서 저 사람들 나갔어요 라고 하면 어떡하지? 목사님 마음에 안 들어서 저 사람들 나갔어요 라고 하면 어떡하지? 우리 교회 예산이 줄면 어떡하지? 우리 교회 지금 잘 나가는데 사람들 잘 모인다고 소문나고 있는데 저 가정 나가서 소문 나빠지면 어떡하지? 그것 때문에 아프더라고요. 서울에서 잘 나가던 목사가 부산에 와서 열심히 헌신한다고 지금 다들 칭찬하는데 저 가정 나갔다고 소문나서 어? 목회 문제 있나? 이 말 들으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이 제 속에 있더라고요. 몇 명 되지도 않는 목회하면서 그 목회가 저를 붙잡고 회개하지 못하는 그거 아까워서 그 영혼도 그 교회도 그 목회도 하나님께 내려놓지 못하고 하나님 이건 내 거니까 건들지 마세요 라고 회개하지 못하는 목사가 됐더라고요. 너무 창피해서 설교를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엎드렸습니다. 하나님, 저요 형편없어졌습니다. 그래도 하나님 저 믿어주셔서 부산까지 보내주시고 담임 목사 세워주셨는데요, 저요 이 목회하면서 형편없어졌습니다. 용서해 주세요. 용서해 주세요. 용서해 주세요. 사람 좀 보인다고 거들먹거리고 예산 늘었다고 어디 가서 그 얘기나 하고 싶어서 안달을 하고 내 목회 자랑하는 이 머저리 같은 목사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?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. 여러분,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났더니 제 마음 한 구석에서 누가 저를 불러요. 누구세요? 그랬더니 나 예수다 <laughs> 그러시는 거예요. 너 이제 나 좀 볼래냐? <laughs> 야, 너 지난 몇 년간 사람들이 네 설교 안 좋아하면 어떡하나 그거 불안해서 난 보지도 않더라. 오늘 몇 명이나 눈물 흘리고 몇 명이나 눈물 닦고 집에 갔는지 그거 세고 있느라 너 나한테는 말도 안 걸더라.
몇 명이나 너한테 카톡을 보내고 몇 명이나 너한테 은혜 받았다고 네 손을 붙잡고 눈물 그렁그렁 하는 나 세고 있느라 너 나한테는 눈길도 안 주더라. 그 예수님을 만났어요. 그리고는 저는 기뻐서 울었어요. 아, 버리지 않으셨군요. 그리고 깨달았어요. 아, 아무리 모서리 같고 아무리 부족하고 아무리 세속적으로 꽉 차버린 나도 회개하면 버리지 않으시는구나. 그래서 저는 확신하게 되었어요. 그때부터 확신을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게 되었어요. 여러분, 실망하지 마세요. 회개하면 천국은 가까이 있습니다. 회개하면 천국이 열립니다. 회개하면 예수님이 나에게 말을 걸어주십니다. 회개하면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어주십니다. 저는요, 그때부터요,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요, 매 설, 주일마다 아마 설교하는 것 같아요. 매 주일마다 숫자 보지 맙시다. 예산 보지 맙시다. 사람들 평가에 귀 기울이지 맙시다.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했는가? 그래서 내 욕심으로 오늘 교회 오고 내 야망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큰 뜻에 나를 드릴 수만 있다면 여러분, 우리는 오늘 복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으십니다. 그 하나님은 우리의 복이 되십니다. 저는